가위, 가위.
잠깐, 잠깐, 잠깐. 가위바위보 하면 바로 내는 거죠.
어, 뭐 내실 건데?
가위.
저 보자기 낼게요.
보자기, 알았어.
자, 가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오케이.
아, 심리전, 심리전. 보자기 낸 다음에.
자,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네.
네.
아이고.
아니, 아니 최강팀 왜 이렇게 우리를 노려봐요?
어, 진짜 진지하게 해야겠다, 진짜. 아니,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나 있어?
오늘 몸 조심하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 오케이.
네.
근데 사람 때릴 수는 있어요? 사람 때릴 수는 있어요?
뭐 안 되지.
아, 진짜.
아, 그 탄성으로 왜?
쌀자 쌀자는 때릴.
Shut up, 성훈! Shut up, 성훈!
이거 안 돼, 안 돼.
와, 끓어오른다, 진짜.
진짜 보여드릴게요.
와, 오늘 재밌겠는데요?